이번에는 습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습진은 홍반과 비늘을 가진 증상으로 가려움증을 같이 동반한 증상입니다. 홍반이라고 하면 이제 빨간 판 모양을 띠고 있는 그런 모양을 가진 증상입니다. 거기 위에 비늘 같은 것들이 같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해당 부위가 굉장히 가려움을 동반하는 그런 증상들을 다 같이 얘기해서 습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피부염이라는 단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수 부분들이 그냥 우리가 피부염 하면 그냥 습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습진의 범위는 매우 넓습니다. 습진은 우리 급성기에는 진물이나 어떤 구진 같은 것들이 나타나고요. 만성화가 되면은 굉장히 딱딱해지는 태선화가 생기고 거기에 갈라지면서 틈새가 벌어지고 그 부위에 각질이 굉장히 많이 쌓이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사진을 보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지금 나타나는 것이 이제 초기, 아주 극초기에 이제 구진만 좀 나타났을 때의 습진 모습, 모습이고요. 이제 이 구진들이 모여가지고 홍반이라는 넓은 판 모양을 형성해 가는 그 중간 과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더 심해지면은 지금 사진처럼 조금 심해, 심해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넓은 빨간색 판 모양을 만들고요. 각질도 두꺼워져서 그 부위가 벌어져서 붉은 부위도 보이고요. 진물도 나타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습진의 종류는 그 아래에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아토피 피부염이나 뭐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것도 습진에 속하고요. 뭐 화폐상 습진, 그리고 주부습진, 한포진 같은 것들도 이제 습진에 속합니다. 이렇게 습진은 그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방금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이런 습진의 종류별로 한 가지 한 가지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